오늘 왜 믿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가, 이런 주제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믿음으로 새롭게 만드는 귀한 시간, 또 그, 그 믿음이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섬기는지에 대해서도 또 우리가 그 방법을 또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믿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끝난다고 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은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공급해 주시는데 누구에게 공급해 주시냐 이거예요. 주를 바라보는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의, 그들에게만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공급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믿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지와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의 복음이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은 믿음이 유일한 기준이 될 거라는 거죠. 그 믿음의 기준이 되지 않으면 우린 그분을 믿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기독교 복음의 가르침과 다른 종교의 다른 점은 일반적으로 모든 종교는 행위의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복음은 믿음으로 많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믿음으로 많이. 이렇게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행위에서 선행이 아니라 결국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믿음. 그래서 기독교의 복음이 말하는 이 핵심이 뭐냐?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성도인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평가는 세상에서 하는 평가와 기준이 다른 부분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의 기준은 어떤 교양을 갖춰져 있어야 되고 또 학식이 좀 있어야 되고 어, 재물도 어느 정도, 직위도 어느 정도, 어떤 인격도 바른 인격을 가지고 이런 기준이 세상에 평가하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런 기준에서 미달되면 아, 그 사람은 좀 별로야, 형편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가하는 기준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서로가 뭐야, 막 가진 거 있다, 가진 거 없다, 이런 거 내가 많이 배웠다, 못 배웠다, 금수저자, 은수저다, 이런 거 따지지 않아요. 기독교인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의 우리들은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믿음을. 오직 믿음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위치에 앉아 있을지라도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살지라도 믿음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 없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종착지는 어디예요? 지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비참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이런 찬양 아세요? 돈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어느 나라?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어디 나라? 하나님 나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기준은 분명하게 정해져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선포는 뭐예요? 오직 믿음이다. 오직 믿음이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진리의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의 본질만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왜 그토록 자기를 믿는 믿음을 중요시 여길까? 자기를 믿는 믿음을 왜 이렇게 중요시 여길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홍해를 건너고 광야 생활할 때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그죠? 하나님을 떠나면 그들이 저주의 인생이 돼버렸어요. 하나님이 막 불뱀도 보내버리고요. 예. 정말 광야에서 비참한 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잘 섬기면 어떻게 됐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도 허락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을 잘 섬기는 이스라엘 왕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삶은 정말 기름진 삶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떠나는 삶을 살았던 왕들을 보십시오. 비참하죠. 비참해요. 나라까지 빼앗겨버리는 그런 비참한 거름뱅이의 같은 그런 신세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믿음을 강조하는 걸까? 왜 그렇게 믿음이 중요한 걸까? 그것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가 당신을 고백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지 않습니까? 그 고백하는 믿음을 보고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을 이를 의로 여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어. 그래서 그 믿음을 보고 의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방법의 제시는 믿음의 의라는 것입니다. 의. 그렇다면 선한 삶을 살았으나 믿음을 갖지 않는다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삶을 살았어요. 누구보다도 깨끗한 삶, 선한 삶, 거룩한 삶 살았어요. 근데 그 사람에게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으니 구원이 없는 거죠. 그죠? 구원이 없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 사람 깨끗하게 살았는데, 선하게 살았는데 너무 하나님 불공평한 거 아니야? 이런 질문할 수 있죠. 아, 그런 사람이 천국 안 가면 누가 천국 가는 거야? 내가 봐도 그 사람은 정말 선하게 살았는데 저런 사람이 천국 가야지. 그렇게 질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질문 앞에 성경은 대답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에게 뭘로 대답해줘야 돼요? 성경으로 대답해줘야 돼요. 여러분, 그 사람에게 대답이 돼야 된다면은 구원과 관계가 없다는 것을 확실히 말해줄 수 있죠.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은 적당하게 넘어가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이거, 이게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절대 적당주의가 아닙니다. 적당하게 넘어가는 분이 아니에요. 믿음하고 관계없으면 끝이에요. 여러분, 중세시 기독교사의 암흑시대입니다. 암흑시대. 로마 교황의 그 권세가 엄청 대단해요. 로마 교황의 그 권세의 복음이 가려졌다. 그래서 이것을 뒤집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존 칼빈, 이런 사람이 외친 다섯 가지가 있죠. 여러분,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종교개혁자들은 기독교 복음의 핵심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다섯 가지를 분명하게 전했다는 거예요. 이들을 통해 교회의 복음을 회복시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믿는 이 개신교가 된 거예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싸웠던 것도 오직 믿음입니다. 바울 사도는 유대교가 강조하는 율법의 행위에 대하여 오직 믿음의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세상이 얼마나 혼탁합니까? 얼마나 자기 합리화를 시킵니까? 이런 세상이에요. 이 정도쯤은 괜찮아 하는 이런 합리화의 혼합적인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를 우상화시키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성경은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더 높이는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물론 자기를 높여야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보다 나를 더 높이는 인생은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거는 바로 우상의 길입니다. 여러분, 오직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과 여러분은 싸워 나가야 돼요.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믿음을 위해서 얼마나 싸워 나가겠습니까? 아, 이건 하나님 원하지 않아. 그래서 내가 잘라버리는 거, 이게 싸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 원하는 것을 내가, 아, 이건 아니야. 하나님 이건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을 더 좋아하는 걸 갖다, 이건 사단에게, 사단에게 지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이 그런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 바울 사도가 싸웠던 오직 믿음의 싸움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제약된, 제약된 본성 안에서 계속적으로 싸워야 될 문제되는 거예요. 싸워야 될 문제. 여러분, 한 주간 열심히 싸우세요. 사람과 싸우지 말고 마귀와 믿음으로 싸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강단에서도 오직 말씀만 선포되잖아요. 여전히 강단에서도 이 하나님 말씀만 선포되는 것으로 싸워야지, 이 강단에서 뭐 여러분 다른 것 갖고 얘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로지 강단에서는 하나님 말씀만 선포돼야 되는 거예요. 인간의 귀만 즐겁게 해주는 거, 그런 말씀은 필요가 없습니다. 웃기고 재미난 건 많죠. 성도들이 여러분 그거 듣고서 가면요, 그 웃긴 것만 생각나요.
말씀은 생각이 나질 않아요. 그래서 오로지 강단에서는 복음 외에 다른 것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직 말씀만. 좀 딱딱하겠죠, 말씀만 있으면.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강단에서는 하나님 말씀, 성경 외에는 다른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믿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바울이 유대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들고 나온 거예요. 바울은 로마서 삼 장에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이신칭의 교리를 말하고 있어요. 그 후에 사 장, 오늘 읽은 이 사 장에선 그 예로 구약의 아브라함을 들고 나온 거예요. 이신칭의를 말하고 그 이신칭의에 부합된 사람이 누구냐 하면서 사 장에 아브라함을 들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유대인들에게서 여러분 이의를 달 수 없는 사람입니다. 최고의 인물인 거예요. 일 절을 보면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말은 아브라함이 얻은 것, 발견한 것, 깨달은 것, 이것이 무엇이냐의 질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얻은 것이 무엇이지? 아브라함이 발견한 것이 무엇이지? 아브라함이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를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의 대답을 이 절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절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믿음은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구원을 받은 것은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는 뜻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만약 행위로 된 것이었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죠. 우리 구원은 본질적으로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랑할 수 없다는 것을 강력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만 드리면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자랑할 수 없다는 것. 그러나 만약에 아브라함이 행위로 구원받았다면 자랑해도 된다 이거예요. 왜 그럴까요? 세상 사람들은요, 무엇인가 해놓고 자랑 엄청 하잖아요. 그죠? 아, 내가 이거 해놨는데 자랑합니다. 그 사람이 자랑 안 하면 옆에 사람이 그 사람을 자랑해줘요. 세상에는 무엇인가 해놓으면, 굵직하게 무엇인가 나름대로보다 더 해놓으면, 아, 저 사람 이거 했대. 아니면 다른 사람이 그런 얘기 안 하면, 아, 내가 이걸 해놨어. 행위적인 자랑이 세상에선 큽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자기 힘으로 얻은 것인 것처럼 자랑하는 인생들이 있다면 그 사람은 구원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다. 왜 그럴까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자는 절대로 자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만이 구원의 진정성을 아는 겸손한 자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바울 사도는 조금 더 깊이 있게 삼 절에서 믿음을 성경이 무엇이냐 말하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질문을 지금 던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창세기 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를 그를 의로 여기시고. 여러분, 이 말씀은 신약에서 세 번이나 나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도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도 이 말씀이 동일하게 나와요. 아브라함에 대한 의의 이야기가. 이 말씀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도에게 매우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죠. 그죠? 왜 그가 믿음의 조상인가 하면 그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고 기록된 첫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행위의 최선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중에 믿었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믿을 수 없는 중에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믿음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의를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이런 구원의 은혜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충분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 사 절에서, 본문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진다. 일하는 자에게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않고 그냥 보수, 너가 일한 만큼 받는 보수, 임금이라는 거예요. 일꾼이 일을 열심히 하게 되면 받는 것이 임금입니다. 그죠? 이것을 성경을 은혜라고 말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수를 받는 걸 가지고 내가 일한 거 내가 받는데 거기에 감사가 필요 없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믿음으로 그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았다면 하나님께 뭐예요? 감사해야 되겠죠. 그죠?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감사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인생이 돼야 돼요. 여러분이 구원을 돈 주고 샀어요? 아니에요. 내 죄사함이 여러분 무엇인가 행위적인 것을 통해 얻었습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가 지속돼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말은 오해에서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믿었으니까 구원받았다. 넌 안 믿었으니까 구원 못 받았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당연한 말이죠. 믿었으니까 구원받고 믿지 않았으니까 구원받지 못했다. 당연한 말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구원의 원인이 아닙니다. 여기서 나는 믿었으니까라는 말이 문제예요. 나는 믿었으니까가 문제예요. 나는 믿었으니까. 믿었으니까 나는 이제 아무렇게나 행동해. 우리 구원파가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믿겠다고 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선물이라는 사실.
예. 그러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선물이니까 내가 어떻게 그 선물을 받았으니 내가 늘 감사하는 바른 생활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태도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난 믿었으니 구원받았어! 이렇게만 지내는 태도의 문제. 믿음의 구원은 내 스스로가 무엇인가 잘해서 다가온 것이 아닙니다. 저 역시 무엇인가 잘해서 다가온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구원의 원인이 행위로 공로로 여겨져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구원의 행위가 행위거나 공로가 아니라는 것. 구원의 원인은 오직 죄인을 믿음으로 구원하기를 기뻐하고 진리이신 하나님의 은혜일 뿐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직 믿음이라는 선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절을 보면 정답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를 아니할지라도, 잘 들어보세요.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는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축복은 아브라함 자신도 도무지 알 수 없는 놀라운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나를 의로 여길 거야. 아, 절대 그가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죠. 인간의 머리로는 생각할 수가 없어요. 의로 여겨지는 그런 어떤 인간은 그것을 어떻게 가늠할 수, 짐작할 수 있는 그 머리 지혜도 없습니다. 근데 이건 있잖아요. 내가 무엇인가를 다른 사람보다 특별하게 해놓으면 분명히 이거는 칭찬해주고 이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이거는 짐작할 수 있어요. 근데 의에 대해서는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지혜가 인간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를 없앴어요. 아, 아브라함 속에 있는 죄의 진노를 그가 나를 믿으니 믿음을 통해서 없애버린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는 죄의 진노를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부터 그 진노를 없애버린 거예요. 그리고 양자된 나의 자녀로 삼으신 거예요. 이게 믿어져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그 진노를 삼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자기 영광을 더럽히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죄의 진노를 없애버린 거예요. 왜? 아브라함을 온전히 축복하기 위해서. 왜? 나에게 죄의 모든 걸 없애버리고 자기 영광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했다는 건 뭐예요? 나를 온전히 축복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로 선포하잖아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너는 큰, 내가 너를 큰 민족 이룰 것이다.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너를 축복한 자에게 축복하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 저주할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해서 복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여러분, 굉장히 큰 선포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의 길을 축복합니다. 이 축복만 내게 있다면 나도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충분한 충분한 근거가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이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약속을 실행하기 위하여 창조적인 능력을 아브라함에게 베풀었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당신의 계획된 뜻을 위해서 누군가를 선택하셨고 그 선택된 그 사람을 통해서 지금도 창조의 능력을 지금도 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그 대상자가 여러분에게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돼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재생성되는 창조의 그 능력을 내가 경험하는 자가 오늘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인간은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가 구원을 위해서 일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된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로 칭찬을 받기, 받기까지 죄인이었었고 경건치 않은 사실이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바울은 사 장 오 절에 경건하지 않은 자라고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 아브라함을 경건하지 않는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구원을 위해서 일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구원을 위해서 일한 거 있으면 여러분 저한테 말씀해 보세요. 아브라함은 절대적으로 구원을 위해서 일하진 않았어요. 구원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능력 그 자체가 그에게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구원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우리에게 없다니까요. 그냥 우리는 죄인이에요. 믿습니까? 그냥 우리는 죄인이라니까요. 근데 용서받은 의인의 모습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통해 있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죄인이 죄인된 우리를 모습을 보고 여러분 신학적인 용어로 뭐예요? 인간은 전적 부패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타락 때문에 부분적으로 부패된 것이 아닙니다. 아, 부분적으로 부패됐다? 이게 아니에요. 전적 부패. 인간 전체가 다 부패됐다는 거예요. 내 자체가 완전히 다 부패됐다는 겁니다. 인간이 더 이상 이 땅에서 선을 행할 수 없게 되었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수 있는 일을 전혀 할 수 없는 이기적인 존재라는 것이 누구냐? 바로 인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나요? 하나님을 기쁘게 해서 살 수 있는 모습이 인간에게는 없어요. 왜? 인간에게는 이기적이에요. 자기만 안다니까요. 자기만 알아요. 얼마나 자기만 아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자기만 아는 이기적인 이 발동을 뭘로 누를 수 있느냐? 믿음, 은혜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만 누를 수 있는 거야. 아, 내가 말씀 들어보니까 이기적인 삶은 그렇게 인간에게 좋지 않다. 성도에게서 이기적인 삶은 하나님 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나에게서 펼쳐질 여러 가지 일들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이타적인 남을 위해서 남을 낮게 보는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성도다. 그래서 여러분, 이기적인 그 발동이 뭡니까? 로마서 팔 장을 팔 절을 보면 육신에 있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게 인간이에요. 육신에 속한 자.
여러분, 육의 생각은 생명이 아니라 사망이잖아요. 그죠? 부패된 거예요. 부패됐다는 건 뭐예요? 죽은 겁니다. 먹을 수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육신의 생각 가지고서는 여러분 절대적으로 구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육신은요, 자기 자랑거리만 생각해내요. 이기적인 것만 발동한다니까요. 이타적인 것 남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게 안 돼요. 내 안에 어떤 능력으로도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하는 믿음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것을 볼 때 인간은 그 어떤 생각과 말과 행위로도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없다는 거예요. 제 아무리 좋은 지혜를 갖고 있어도, 언변의 달인이 되어도, 행위적으로 아무리 좋은 걸 해놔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구원을 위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구원은 인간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 섭리 안에 있는 은혜로다. 네, 은혜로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움직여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죄인이라 아무 선한 일을 살아도 사람을 기쁘게 할 수는 있어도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는 없다. 그리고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완전한 의의 기준에 미칠 수도 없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죄 안에 가두어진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를 믿지 않는 인간에게서의 구원의 기준은 이미 어긋났어요. 하나님의 의의 기준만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으로 구원을 주도록 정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믿음으로만이 될 수 있는 정하신 이유. 믿음의, 그것은 인간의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알고 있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인간 스스로가 구원을 얻을 수 없는 힘이 없다는 사실, 그 능력 존재 자체가 없다는 것. 그래서 믿음의 칭의라는 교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으면서도 당신의 선하심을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행위를 보면 창세기에 그가 의롭다함을 받기 전과 후에는 그의 약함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의 악이 드러나는 것, 전과 후. 여러분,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믿고 구원받으면 모든 죄와 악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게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그 믿음으로 죄 사함을 주시고 의로운 자로 보시기 시작한 이후로부터 비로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으면서 축복된 약속을 실행할 수 있는 길이 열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을 의로운 분으로 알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정하면 하나님은 한, 나의 영원한 후원자이고 동시에 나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사는 그 베푸심의 은혜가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의 믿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방법으로 믿음을 정해놓으신 이유는 믿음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믿음만이. 믿음만이에요. 다른 게 없어요. 돈으로, 명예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혜의 능력으로? 아니에요. 믿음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 믿음만이. 행위 자체로 구원 얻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설 자리가 없게 만드는 것. 행위로 얻은 구원은 더 이상 은혜일 수 없으며 하나님도 더 이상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위는 안 된다. 그래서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의 잘못된 것을 더 추가시켜서 완성해 놓으신 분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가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는 가교 역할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분을 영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에 갈 자가 없다. 여러분 믿나요?
아멘.
그렇게 성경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믿음을 통해 은혜로 얻은 것이기 때문에 자랑할 수 없고, 오직 자랑한다면 그 구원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만 자랑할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랑하십시오. 여러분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자랑하세요. 자랑하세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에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 밖에서 자랑하면 어떻게 돼요? 자기를 높이는 자랑이 심해요. 근데 주 안에서 자랑하면요, 절대적으로 자기를 높일 수가 없어요. 누굴 높여야 돼요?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막 은혜가 쏟아지고 있는데 자기 자랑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 이게 다 주의 은혜입니다. 주의 은혜입니다. 주님 자랑하죠. 그죠? 근데 밖에서 어떻게 해요? 아, 주의 은혜를 했다고 해요? 아, 내가 말이야 그거 할 수 없었는데 그거 했어. 밖에서는 그렇게 자기를 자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인생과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주셨고 주시고 있으며 주실 분이라는 것을 알고 그분을 신뢰하면 됩니다. 그분이 선하신 분임을 우리는 믿는 것뿐이에요. 그분이 선하시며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앞에 찬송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그 은혜에 감사할 뿐이라는 거예요. 믿음만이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 앞에 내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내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서 내가 구원받은 존재구나, 이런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와 기쁨과 감격과 찬송이 여러분의 평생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